일단은 물 좀 먹고 주스 먹고. 너무 좋아. 애플 진짜 맛있어. 30. 진짜로 너무 감동이에요. 그 공사장 먹방이란가 뭔가 저 그 있잖아요. 공사장 먹방 집밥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 <laughs> 진짜 처음에 벌이야 안녕이라는 그거를 올렸잖아요. 이 사람 이 벌이 갖고 얘 귀여 그런 애 갖고 했잖아요. 걔는 77만 해거 아니 77회거든요. 근데 그때 2주 전인가 3주 전에 올렸던 공사장 먹방이 88에 아 81, 82인가? 일단 그거예요. 80 며칠. 너무 감사해요, 진짜. 구독을 안 눌러도 그거 그 뭐지 이렇게 돼 있는 거 그 회만 있어도 돼요. 그 회 어떤 회만 해. 조회수만 있으면 돼요, 진짜. 100대면은 조회수 100대면은 아니지. 구독자가 30이 되면은 제가 눈곤? 아니 그건 좀 브이로그 찍을게요. <laughs> 안녕.